여러분, 요즘 계속 성장하고 있는 도시 바로 청주인데요. 여기서 정말 상식을 뒤엎는 아주 특별한 주택 공급 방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오늘 이 새로운 방정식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최신, 그것도 완전 새 아파트 입주금이 3천만 원이라니 정말 파격적이죠? 물론 여기는 뭔가 조건이 숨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구조를 딱 알고 나면 아, 이래서 이게 여전히 놀라운 기회구나 하고 바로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 어떻게 이런 조건이 가능한 걸까요? 바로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도시 청주라는 배경, 그리고 아주 독특한 임대 모델이 만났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그 구조를 제가 하나하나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좀 큰 그림부터 봐야겠죠. 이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은요, 바로 100만 도시를 향한 청주의 아주 거대한 꿈에서 시작됩니다. 청주시가 지금 인구가 88만 명이 넘거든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자급자족이 가능한 100만 도시를 목표로 정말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산업단지들이 계속 들어서고 좋은 일자리가 막 늘어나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도시가 크려면 사람이 필요하고 그 사람들이 계속 머무르려면 당연히 살 곳이 필요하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좋은 일자리가 생기면 그에 걸맞는 아주 현대적이고 쾌적한 집이 있어야 사람들이 와서 정착을 하겠죠. 바로 이 지점에서 아, 새로운 집이 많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필요성이 딱 생겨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청주시의 필요에 정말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신분평 제일풍경채예요. 이건 뭐 말 그대로 새로운 미니 신도시가 하나 탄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이 규모가 짐작이 되시나요? 무려 3,949세대, 거의 4,000세대에 달하는 정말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이건 그냥 아파트 몇 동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도시처럼 모든 인프라와 커뮤니티를 다 갖추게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걸음만 더 뒤로 물러나서 보면 이 단지는 훨씬 더 큰 그림의 한 조각에 불과해요. 주변에 있는 분평 2지구, 동남지구 같은 곳들이랑 다 합쳐지면 무려 총 3만 7천여 세대에 달하는 청주의 새로운 대표 주거벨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 하나가 지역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아니, 그럼 왜 하필 이 신분평 지구가 이렇게 미래의 중심지로 주목받는 걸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교통. 청주 제2순환을 바로 옆이라서 청주 시내는 물론이고 세종이나 대전 가기도 정말 편한 교통의 요지고요. 그리고 진짜 흥미로운 거, 바로 여기에 서울의 코엑스 아시죠? 그런 대규모 컨벤션 센터 마이스 복합단지가 들어올 예정이라는 겁니다. 와, 이건 그냥 잠만 자는 동네가 아니라 앞으로 문화, 쇼핑, 비즈니스의 중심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런 거대한 개발 계획도 좋은데 그래서 실제로 이 아파트 단지 안에 살면 어떨까요? 이제 시선을 단지 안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진짜 내가 사는 경험이 어떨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죠. 여기는 그냥 집이 아니에요. 입주민만 쓸 수 있는 수영장, 스크린 골프에 스크린 테니스장, 우리 댕댕이들을 위한 펫 라운지, 심지어 호텔처럼 안내해주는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와, 이건 뭐 거의 고급 리조트에서 사는 느낌 아닐까요? 솔직히 웬만한 오래된 아파트에서는 상상도 못할 수준의 시설들이죠. 특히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이라면 이건 정말 귀가 번쩍 뜰 소식일 겁니다. 그 유명한 명문 학원 종로 M스쿨이 아파트 단지 안으로 그냥 들어옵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길 건너고 차 타고 할 필요 없이 단지 안에서 안전하고 편하게 최고 수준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솔직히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 단지의 가치는 뭐 게임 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맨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이렇게까지 환경도 좋고 시설도 훌륭한 아파트에 어떻게 그렇게 적은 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걸까요? 드디어 그 비밀을 풀 시간입니다. 핵심은 바로 아주 독특한 금융 모델에 있습니다. 그 비밀의 이름은 바로 10년 확정 분양가 민간임대 방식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10년 동안은 전세처럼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10년이 딱 지났을 때 지금 미리 정해놓은 가격으로 이 집을 살 수 있는 선택권을 갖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선택권이에요. 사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으면 안 사도 되는 권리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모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럼 드디어 3천만 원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사실 엄밀히 말하면 필요한 내 돈은 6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걸 특정 금융상품이랑 연결하면 초기 계약금을 3천만 원까지도 낮출 수 있는 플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파격적인 얘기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일반적인 경우랑 비교해 볼까요? 만약에 4억짜리 집을 그냥 산다고 해보세요. 보통 내 돈이 한 2억은 있어야 하고 대출 이자랑 원금 합쳐서 한 달에 150만 원은 내야 합니다. 부담되죠? 그런데 이 모델은요, 보증금 3억에서 80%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실제로 필요한 내 돈은 6천만 원으로 확 줄어들고요. 월 부담액도 원금 없이 이자만 내면 되니까 60만 원 정도로 크게 낮아집니다. 와, 초기 자본, 월 부담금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그럼 이 방식의 장점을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째, 10년 동안 월세, 그러니까 임대료가 전혀 오르지 않고 그대로 고정됩니다. 둘째, 내가 사는 10년 동안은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이런 집 때문에 내는 세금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데요. 내 보증금 전액을 주택도시보증공사 HUG에서 100% 보증해줍니다. 내 돈 떼일 걱정은 아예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완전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건 그냥 10년짜리 전월세 계약이 아니에요. 10년 뒤 청주시의 미래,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치에 거는 아주 영리하면서도 리스크는 거의 없는 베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앞에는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두 가지 선택지가 놓이게 됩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지금 2024년에 약속했던 바로 그 가격으로 10년 뒤에 이 아파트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선택지는 아, 나는 그냥 안 살래 하고 보증금 전액을 그대로 돌려받고 쿨하게 떠나는 겁니다. 그럼 이 베팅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에 있겠죠. 만약 10년 뒤에 아파트 시세가 지금 약속한 가격보다 훨씬 더 올랐다? 그럼 여러분은 그 엄청난 시세 차익을 전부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대박이죠. 자, 반대로 만약에 예상치 못하게 집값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안 살래요 하고 분양을 포기하고 내 보증금을 100% 안전하게 돌려받으면 끝이니까요. 그러니까 오를 때의 이익은 내가 다 먹고 떨어질 때의 위험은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결국 이 모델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미친 듯이 높은 집값 시대에 내 집 마련을 위한 새로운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한 도시에 가장 안전하게 올라탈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일까요? 그 판단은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의 몫입니다.